네, 남자 고등부 백 미터 우승한 조익환 선수 만나볼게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조익환 선수는 이번에 첫 결승 진출 아니에요?
네.
그런데 일 등을 했어요. 의미가 정말 남다를 것 같은데 소감 부탁할게요.
네. 어, 일단 어, 칠 대를 생각하고 오긴 했는데 금메달보다는 그냥 개인 기록이 더 중요하다고 뛰었는데 이렇게 또 잘 뛰어갖고 금메달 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오늘 십 점 칠구로 퍼스널 베스트 기록을 수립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더 좋은 기록을 네, 생각하고 왔던 건가요?
어, 아니 그냥 십 초 칠만 뛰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왔습니다. 근데
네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왔는데 또 그렇게 돼서 더 기분 좋은 우승인 것 같습니다. 또 이 경기를 봤는데 너무 치열했어요. 거의 동일해서 누가 일 등을 한지 모르는 상태에서 우리가 모두 기다리고 있었잖아요.
네. 네.
근데 되게 심장이 빨리 뛰었을 것 같고 마음 졸였을 것 같은데 기분 어땠어요?
어, 근데 딱 들어왔을 때 뭔가 일 등 한 것 같다고 느낌이 들어서 좀 설레는 마음으로 전광판을 봤습니다.
네, 역시 내가 일 등을 했으니 그 느낌은 좀 남다른 게 있을 것 같아요.
네.
또 우리 선수는 유신고등학교인데 어, 앞서 말을 했는데 유신고등학교에서는 엄청 많이 참가를 하진 않았다 이렇게 들었어요.
네. 네.
네, 고등학교에도 한마디 부탁할게요. 일 등 했잖아요.
네. 일단 제가 육상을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저를 이제 잘 키워주신 감독님이랑 코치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저희 선배 진서영도 되게 도움을 많이 줘서 네, 되게 감사한 것 같습니다.
네, 조익환 선수는 오늘 첫 결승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빠른 속도감으로 우승을 했습니다. 앞으로가 정말 기대되는 선수인데요. 마지막으로 코치님이나 부모님께는 또 한마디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편하게 해주세요.
어, 엄마 나 일 등 했어. <laughs>
네, 이렇게 우승을 해서 더욱 부모님이 너무 좋아할 것 같습니다. 앞으로가 기대되는 떠오르는 스타 조익환 선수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